별 말이 없어서 제가 바로 이 프레임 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여, 예, 안동컵이랑 이게 영월컵 이제 우승을, 아, 이제 우승하고 준우승 한 번씩 이제 했으니까 이제 저는 뭐 맨날 사람들이 하는 질문보다 그 돈으로 이제 뭐 하고 싶은 거나 뭘 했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하고 싶은
안녕하세요 여러분, 킹갓제너럴 볼링입니다. 오늘은 이제 볼토피아에 왔는데 이제 문하영 선수랑 치면서 이제 라인 조정이랑 이제 얘기해 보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먼저 쳐?
뭐, 뭐죠?
동생이니까 제 대학교 후배거든요. 일 년 후배.
제가 제일 아끼는, 아끼는 선배님이에요.
저는 제일 아끼지 않는 후배입니다. <laughs> 자, 문하영 선수의 첫 투구. 역시 저는 이제 해머 퍼플로 치겠습니다. 해머 퍼플.
어,
영상은 이제 저보다도 이제 문하영 선수의 이제 약간 치는 법과 이제 좀 비법 같은 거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문하영 선수의 이 프레임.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잡히는 경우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네 게임 정도 쳐가지고. 오케이. 별로 <laughs> 별 말이 없어서 제가 바로 이 프레임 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여, 이 안동컵이랑 이게 영월컵 이제 우승을, 아, 이제 우승하고 준우승 한 번씩 이제 했으니까 이제 저는 뭐 맨날 사람들이 하는 질문보다 그 돈으로 이제 뭐 하고 싶은 거나 뭘 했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하고 싶은 거. 근데 제가 원래 외출을 진짜 안 하거든요. 그, 제가 진짜 한, 한 달에 한두 번 외출을 할까 말까 그 정도로 집돌이어가지고 딱히 사고 싶은 것도 없고, 그래서 그냥 저축, 저축만 하고 있습니다. 네. 딱히 옷도, 옷에 관심도 없고, 그냥, 예.
음, 저축을 한다고 했는데 약간 좀 진짜 재수가 좀 없네요. <laughs> 제가 바로 치겠습니다.
저축 열심히 해야죠. 어,
오케이. 이렇게 좀 내려서 좀 쳤던 것 같아요. 해머 퍼플로. 저도 reactive를 칠 수 있지만 문하영 선수가 이제 기가 죽을까봐 약간 살살 치고 있습니다.
근데 영빈이 형 치는 자세랑 공 굴러가는 거 보면은 이게 와 소리가 저절로 나와요. 이건 진짜 대학생 때부터 볼 때마다 놀라워요.
문하영 선수한테 인정받은 이제 회전. <laughs>
근데 이건 진짜 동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은 진짜 사람들이 다 이해하실 것 같아요, 이거.
음,
그 정도로 뭔가 이 텐션이 <laughs> 손목, 손목 쓰는 게 달라가지고.
역시. 그래서 문하영 선수한테 최대한 집중해서 한번 봐주세요. 일단 이 팔 움직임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아, 방금은 진짜 잘 친 것 같은데 뭘 좀 생각하면서 친 게 있나?
저는 방금은 근데 쳤을 때 타이밍이 좋았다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그냥 진짜 되게 심플하게 치려고 해요. 근데 뭔가 자세가 저는 좀 심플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남들이 봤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
음, 음, 파워풀하기도 하고, 그리고 대학교 때보다 확실히 한 삼, 사 년 지났지만 구질이 엄청 좋아졌어요, 지금. 그러니까 그냥 영상으로 보기에는 짝대기네 약간 이랬었는데 지금 진짜로 회전이 정말 많이 좋아졌고 진짜 좀 핀이 안 나갈 수가 없는 약간 그런 구질? 느낌이?
회전이 많다기보단 뭔가 그냥 그 적당한 각도가 있어. 근데 이게 이거는 이거는 설명을 어떻게 하기가 어- 어차피 노하우다 보니까 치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 이런 느낌이라 그냥
예, 딱 그 입사각이 진짜 아름다워요, 진짜. 그래서 진짜 많이 진짜 잘 치는 것 같아요, 그냥.
어 두쪽
나이스. 그럼 여기서 이제 볼 교체 해머 퍼플 오리지널로 바꾸겠습니다.
나이스.
이거요. 확실히 리메이크보다는 오리지널이 좀 더 잡히는 그 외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해머 퍼플 확실히.
근데 확실히 오리지널이 핀 차는 게 더 묵직해.
네, 핀치하는 것도 확실히 묵직하고. 그래서 와, 진짜 핀이 약간 날리는 게 아니라 좀 눌러준다 느낌?
좀, 좀, 아, 가, 다 같이 감싸면서 그런 핀 액션이 근데 좀 많긴 해, 나는.
예, 맞아. 진짜.
뭔가 구질이, 그래서 내 구질이 그냥 그런 구질인 것 같아, 뭔가.
아니, 입사각이, 입사각이 진짜 딱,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. 뭐 얇거나 막 날리거나 이런 게 아니라 딱 들어가는 샷. 십팔 번에서 좀 해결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진짜 확실히 덜 예민한 것 같아요. 나이스. 확실히 십팔 번이 좀 늘어지, 이게 이상, 그러니까 라인 경계가 뭔가 캐리가 생겨가지고,
응. 방금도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, 그러니까 아까 두 쪽을 내렸는데 약해가지고 한쪽을 올리면 딱 맞겠다 해서 한 건데
예, 늘어지는 현상이 생겨서,
갑자기 늘어지는.
아, 좀 셌던 것 같아요. 스윙이 세서. 오케이. 그러니까 깨끗할 때 쳤어야 되는데 저희가 조금 많이 친 상태에서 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방금 근데 좀 안쪽이었어.
잘 쳤는데 이렇게 저희도 이제 기름이 약간 실투가 나면은 확실히 약하게 들어가면은 칠 번 핀이 쓰는 것 같아요.
좀 안.
칠 번 핀이. 왼손 기준으로는 칠 번 핀, 오른손 기준으로는 십 핀이죠. 스페어는 그 거의 뭐 칠 번 핀은 무슨 생각으로, 아, 아까, 아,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치라 그랬었거든요. <laughs> 아까는 그냥 스파트에 보고 그냥 스윙만.
스파트만 보고 진짜 그냥 스윙을, 스윙을 그냥 귀 옆으로만 올린다는, 일자로 올려, 올라간다는 느낌? 이게 이 느낌 말고는 스페어에, 스페어 하는데 솔직히 스페어 볼은 회전이 애초에 잘 안 먹는 공이니까.
그러면은 초구든 스페어든 중요한 게 이게 이 스윙의 결이 이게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지. 이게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지.
그쵸? 웬만해서는 그대로 스페어 볼은 좀 다르게 쳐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.
그렇죠. 여러분이 또 이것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관성을 키우려면 이제 스윙이 최대한 안 움직일 수 있게.
그쵸? 스페어 볼은 돌려잡는 공이 아니니까 원래는.
그렇지, 그렇지.
오. <laughs> 근데
방금은 진짜 놀랐습니다. 저도. 와, 저게 리메이크였으면은 잡혀 들어왔을 텐데 오리지널이 확실히 좀 더 나갔다 와. 이게.
방금 진짜 빠, 빠지, <laughs> 빠지는 줄 알았어.
나, 나 진짜 저는 이제 팔자 스윙이 그러니까 심하니까 저는 나는 이렇게 스윙이 팔자로 많이 오니까 저런 투구가 많이 나온단 말이야. 바깥 스윙, 바깥 스윙. 근데 저거를 이제 받아주면은 점수를 많이 내고, 저게 안 받아주고 잡힌다 하면은 이제 좀 점수 내기가 힘들고, 아, 그런 것 같아.
근데 이 팔자 스윙도 안 좋은 예가 있고 좋은 예가 있잖아.
음,
근데 어차피 형은 조금 좋은 쪽으로 팔자 스윙이 되는 거니까.
그렇죠. 아, 바깥에서 이제 안으로 가지고 들어온 느낌으로.
근데 각이 큰 사람들은 좀 어쩔 수 없이 좀 벌어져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, 저는.
그렇지, 그렇지. 맞지.
특히 형은 알피엠이 되게 높은 편이니까 각을 어차피 어쩔 수 없이 크게 써야 되는 상황이라서 팔자 스윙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각을 그리는 데에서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나.
음, 그렇지, 그렇지. 맞지. 그래도 이제 너무 많이 흔들리는 것보단 문하영 선수처럼 쫙 스윙을 맞춰놓고 앞으로 그냥 굴려준다는 생각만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근데 팔꿈치는 이제 고정이 돼 있는데도 손목 움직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손목 움직임이. 오케이.
어, 이것도 안 나가?
확실히 약간 얇으면은 바로 칠 번 쓰는 느낌? 멘탈 싸움이 좀 큰 것 같아요. 멘탈 싸움. 오케이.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가도 이렇게 스페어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멘탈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확성, 침착성. 볼링은 이제 침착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급해지면 안 되고. 급해지, 급해지게 한번 쳐볼게. <laughs>
쭉.
어, 잘 쳤다 생각했는데. 오케이. 스페어. 어, 아까보다 좀 두껍게, 두껍게 좀 들어가게 친 것 같아요. 아까보다.
맞아요. 이게 그냥, 어, 거의 근데 별 차이는 없는데 스탠스가, 스탠스 조절을 좀 미세하게 했어요, 미세하게.
음, 미세하게.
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사이드 핀이 나오면은 반쪽에서 한쪽? 한쪽 정도는 올려가지고 스탠스는 근데 그대로 두고 치는 편이어가지고 그렇게 각을 조금 더 좁게 만든 상태에서 입사각을 좀 더 키우는?
음, 입사각을 키운다는 느낌으로.
어.
오케이. 어, 왜 갑자기 십팔 번이 어려웠는데 십칠 번이 갑자기 늘어지네. 근데 확실히 볼토피아 레인이 조금 약간 다른 데랑 다르게 마찰이 나오는 느낌보다는 약간 미끌리는 느낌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라인 조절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보통 한 두세 번 똑같이 쳤는데도 헤드핀을 잘 못 맞추거나 라인이 제대로 안 나오면은 보통 자기가 잘못 쳤나라는 생각 때문에 일단 라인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음, 음. 그치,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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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근데 그런 걸 좀 과감하게 버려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,
볼링은 무조건 자존심을 좀 버려야 되지 않나. 그냥 두세 번 굴렸는데도 pocketing이 안 되면은 분명히 뭔가 이 스파트가 안 맞는 거다.
버리고 안 되면은,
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음,
아무리 몸 컨디션이 안 좋아도 또 어느 정도는 편하게, 편한 라인을 찾을 수 있게끔 라인 변화를 주는 게 맞지 않나.
음, 진짜 맞는 것 같아, 진짜. 어,
힘이 살짝 뭔가 빠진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,
공 가는 게 뭔가 아까보다 스피드가,
어, 지금은 조금 더 붙인 느낌?
네, 아까보다.
붙인 느낌. 예, 아까보다 좀 붙여서 친 느낌이에요. 오케이. 문하영 선수의 마지막 샷. 어, 나이스.
아, 어떻게 보면 근데 다 미스 같아, 나도.
아, 진짜.
<laughs> 다 미스 샷인데,
아니, 근데 그게 오히려 잘 치는 라인을 딱 조정을 잘했다는 거지.
맞아. 그 오차, 오차를 내도, 어떻게 오차를 내도 그 들어가게끔 만드는 라인이 있어.
그렇지.
그 라인을 찾으면은 근데 볼링 치기가 좀 확실히 편해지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우레탄으로 쳤으니까 reactive로 한번 마지막 투구 한번 쳐볼게요. 바깥쪽 아예 그냥 생각 없이 쳐볼게요.
뭐지?
와, 확실히 늘어지는 것 같아요.
계속 늘어지네.
그래서 영상보다는 문하영 선수의 이제 꿀팁이나 이렇게 레인 치는 거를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한 게임 쳐봤으니까 제, 제가 아끼는 또 동생, 아끼는 동생 맞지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네.
감사합니다.